모두 왕세절의 복사에 참정시켜야 되겠습니다. 그렇군요. 드디어 내가왔다 참으로 긴휘임수로었지요 이제 돌아오지 못할 감을 건너뛰어 마음을 단단하십시오. 내 걱정은 마시게. 역사에는 이렇게 기록될 것입니다. 건강에 유의해서 급상장정보다 대리청정병을 거두어 주소서 과일은 건강을 돌보겠다고 하지 않을까 도 지금 어시하는걸지더라도 벌써 이랬지. 이만큼 말릴 만큼 말이 거야. 그날 혹시 주을 들여도 뜻을 높이지 않으시니 김장지 말 아무래도 진심이 있다 신중하시길. 존재치 말. 우리로서 소원 한 대만 얻을 기회는 지 무슨 소리 하는 길까이 인명말. 이제는 못 이기는 척 대리청정 밀어붙여. 주상 전하. 하병을 받아들이겠다. 대리청정을 반대하는 상소 이유입니다. 일거보기 소론 최석한 재위 1년 만에 왕세제가 책봉된 것도 기가 막힌 일이건데 대리청정이 웬 말입니까? 둘이 어명을 거두시고 가나한 성으로도 모자라 대리청정을 냉큼 받아들인 노론의 결수 이명 김창진 조태친이건 명의 관직을 사탄 없길 간청합니다. 어, 이 상소가 다 이런 내용입니다. 네 마지막으로 다 왕세제는 확실히 대리청정이 뜻이 없는 게요 친정 왕세제 대리청정이 뜻이 없는 게요 예전아 네, 내이 상수를 힘 이명 팀장게이으며받아이 이명 팀장 이명 김창님 이명 팀이건 이명 은들님 이명 벌인왕 이명 의장기를어지럽님 이명 팀장님, 이명 팀장님, 이명 이곳 이곳 이거지로 발자국 쌓여간다 상소가 쌓. 모든 일을 동 도모했다는 소문이 번져가고 있습니다. 전하! 억울합니다! 니이로전 o n e r Susan Tono, Saja, Say, Diga, Lone Castle, Hino, Gibson, s o t 다 e c h Egon, Sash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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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을 s h a Sasha, s a s 세제를 육보해 노론 사죄시에 당장 유배 보내도록 가라